우리는 늘 성공을 꿈꾸며 성공하기를 희망하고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향하여 열심히 노력하고 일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공하는 사람들의 수는 그리 많지 않음을 살면서 느끼고 깨닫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공하고 싶지 않습니까? 그러면 성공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했습니까? 성공하는 사람들의 법칙을 따랐습니까? 제가 오늘 드리려고 하는 말씀은, 함께 나누고자 하는 이야기는 바로 성공하기 위해 반드시 따라야 하는 이십일의 법칙에 대한 것입니다. 그럼 성공하는 법칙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십일 번의 법칙. 우리의 습관이 자리 잡는 데 걸리는 횟수와 날짜를 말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십일의 법칙은 콜롬비아 대학에서 의과 의학 박사 학위를 취득하고 성형외과 의사로서 암스테르담 대학, 로마 대학 등에 재직했던 맥스웰 몰츠 교수의 연구에서 나온 이론입니다. 성형외과 의사로서 수많은 상담과 수술을 통해 사람들에게 절실한 것은 외모의 교정보다는 실패와 부정적 신념으로 왜곡된 내면의 자아 이미지를 바꾸는 마음의 성형수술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진정한 변화와 자아혁명을 위한 성공 실천 프로그램을 창안하는 데 몰두한 결과물로서 새로운 습관을 몸에 배게 하는 데 걸리는 최소한의 시간을 말합니다. 이십일의 법칙은 매우 과학적입니다. 이십일 일이라는 시간은 생각이 의심, 고정관념을 담당하는 대뇌피질과 두려움, 불안을 담당하는 대뇌 변연계를 거쳐 습관을 관장하는 뇌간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을 말합니다. 그러나 이십일 일은 뇌의 습관을 각인시키는 단계로 최소한의 시간이고 완벽하게 몸에 배기까지는 육십 일 정도가 걸린다고 합니다. 제가 오늘 드리려는 말씀의 핵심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십일 일을 넘어서 이십일 번의 시험과 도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난 유월 삼십일 김모 씨가 경찰관이 되었습니다. 소년범이 마침내 경찰관이 된 것입니다. 소년범이 경찰관이 되었다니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아니면 오, 대단한데? 이럴 수도 있겠죠. 여러분은 이렇게 도전해서 성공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아마 이 이야기는 결론적으로 흥미롭고 특이한 일로 받아들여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을 들여다보면 결코 순탄하게 이루어진 일이 아니었습니다. 단순히 소년범이 경관이 되었기 때문에 특별하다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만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이야기가 바로 이 안에 숨어 있습니다. 김 씨는 소년범이었습니다. 법의 심판을 받던 그가 법을 집행하는 일까지의 과정은 극적이라고 하기보다는 길고 긴 고난과 고통의 시간이었습니다. 이천팔 년 일, 이 차 필기 불합격, 이천구 년 일, 이 차 최종 탈락, 이천십 년 탈락. 네 번의 실패가 반복되자 김 씨는 이천십일 년 다섯 번째 도전부터는 가족들에게조차 시험 준비 사실을 숨겼습니다. 밤에는 닥치는 대로 일하고 공부할 돈을 모았습니다. 낮에는 터질 것 같은 몸을 이끌고 책상 머리에 앉았습니다. 이른바 주경야독, 아니죠. 야경주독의 터널로 들어간 것입니다. 여러분들 중에는 이런 경험을 한 분들이 이미 계실지도 모릅니다. 그런 김 씨는 사람들을 만나는 것조차 모두 끊었습니다. 또 불합격의 결과가 과거 범죄 전력 때문이라는 망상에 빠져들기도 했고, 그럴 때마다 괴로움과 좌절감에 치를 떨었습니다. 그를 바로 잡아준 것은 그러나 그때마다 내면에서 꿈틀거렸던 꿈이었습니다. 그 꿈은 바로 직업에서 가장 선한 일은 경찰이라는 신념이었던 것입니다. 그가 경기도 안성에 있는 사찰 영평사를 찾았습니다. 십 대 소년범 김군에게 울림을 준 박삼중 전국교도소 재소자 교화후원회 회장 스님을 만나러 간 것입니다. 자신의 길을 안내해 준 스님께 정복을 입은 자신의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였습니다. 두 사람의 인연은 십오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전국 십이 개 소년원에서 선발된 열일곱 명의 모범 보호학생이 사박 오일 일정으로 일본 문화체험을 떠나게 되었는데 전례 없는 한일 교류였습니다. 일본 문화체험을 마치고 김순경이 부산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삼중 스님께서 그에게 너에게는 좋은 향기가 난다 고 하신 말씀이 가슴에 깊이 박혔다고 합니다. 세상에 악취를 풍기기보다는 향기를 퍼뜨리는 사람이 되라, 그런 뜻으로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그 한마디에 마음의 연꽃이 피는 듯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즈음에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어떻게 된 일이냐고요? 김순경은 이때부터 경찰 시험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김순경은 이천팔 년 첫 도전 후 이십일 번의 잔인한 실패와 좌절을 겪었는데 최종 면접에서는 무려 열네 번의 낙방의 고배를 마셨습니다. 그 사이 삼십 대 중반의 나이가 되었고 자신을 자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이 시간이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고 불완전하며 죄 많은 인간이었는지를 깨닫는 성찬의 시간이 되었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심리학에서는 보통 어떤 것에 익숙해져 습관으로 자리 잡으려면 이십일 번의 연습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는 이십일 번의 법칙입니다. 생물학적으로 그렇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십일 번의 시험보다는 이십일 일이 더 낫지 않습니까? 무일푼으로 성공한 전형적인 자수성가 백만장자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성경 비결에도 나와 있듯이 Positive Mental Attitude, 긍정적인 태도 프로그램을 김순경이 보여준 것입니다. 이것을 여러분에게도 권합니다. 그럼 이십일의 법칙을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까요? 저는 여러분에게 거창하거나 대단한 것을 요구하거나 제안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또는 다소 약간의 노력을 더한다면 실현할 수 있는 일부터 하시기를 권합니다. 왜냐하면 작은 성공의 기쁨을 맛봐야 큰 성공의 성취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십일의 법칙을 알고부터 운동을 통하여 몸을 다지고 음식으로 다이어트를 시작했습니다. 예전부터 하고 싶었던 일들이었죠. 저희 목표는 팔굽혀펴기를 시작하는데 이십일 일 동안 매일 거르지 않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일반적으로 하는 팔굽혀펴기는 이미 수년 동안 해왔었는데 이러한 팔굽혀펴기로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도우미를 채용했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도우미입니다. 이 팔굽혀펴기는 도구를 사용하는 것이라 처음에는 다소 부담스러웠습니다. 예전에 무언가를 계획하고 실행할 시간이 흐르면 여전히 작심삼일에 사로잡혀 진행을 하지 못하였고 그럴 때마다 자책하기 일쑤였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이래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굳게 먹었죠. 목표는 백 개입니다. 하루에 백 개죠. 그러나 목표를 낮추었습니다. 우선은 하루에 열 개, 에게 겨우 열 개, 네 그랬습니다. 처음에는 세 개도 못했으니까요.
그렇게 하루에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전에는 하다가 힘들면 포기하고 또 생각나면 다시 하는 일이 얼마나 잦았었는지요. 우선 하루를 넘기고 이틀을 넘기고 매일을 목표로 삼고 삼 일을 넘겨 일주일까지 성공했습니다. 하루에 할 수 있는 수치는 그리 빨리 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이십일 일의 법칙을 실험해봐야 하겠다는 일념으로 십 일을 넘겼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일을 넘겼습니다. 네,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속으로 자랑스러워했습니다. 제가 운동에는 별로 재주가 없었거든요. 제가 성공했던 요인을 돌아보았습니다. 이십일 법칙의 실천을 통한 성공 요인 일. 목표 세우기. 그저 목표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가능한 한 또 약간 높은 수준의 목표를 설정하기. 두 번째로는 목표를 검토하고 확장하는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인지 검토하고 수정하여 목표를 확장하는 것이었습니다. 세 번째, 이십일 일 쉬지 않고 하기. 이십일 일을 목표로 하면서 매일을 하루하루 목표로 담아서 다짐했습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하기. 이것이 바로 핵심이었습니다. 처음에는 힘이 들었습니다. 다시 옛날처럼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그때마다 마음을 독하게 잡았습니다. 출장을 갔다 와서도 힘든 몸으로 했습니다. 일이 있어도 했습니다. 성공 비결은 간단했습니다. 열 개를 넘어서 지금은 팔십 개까지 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몸에 배니까 하루나 이틀 쉬어도 바로 또 하게 되는군요. 어느덧 이 년 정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어깨와 팔은 튼튼하죠. 이뿐이냐고요? 하나를 성공하니 또 다른 하나는 그보다 더 쉬웠습니다. 다이어트도 역시 같은 방식으로 성공해서 육 개월 만에 팔십구 킬로그램에서 칠십이 킬로그램까지 뺐습니다. 무려 십칠 킬로그램을 뺐습니다. 이 내용은 다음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일이나 이십일 번도 힘든데 이십일 번을 도전한 김순경을 생각하면 우리의 노력은 조적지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각자가 생각하는 작은 성공부터 이루어 나간다면 이십일 번의 도전도 두렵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함께 나눈 이십일 번 법칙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성공하기 위해 반드시 지켜야 할 이십일의 법칙. 일. 목표 세우기. 꿈편에서 요거에 대한 내용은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이. 핵심적인 길본 한 가지부터 목표 세우기.
목표 검토하여 수정하여 확정하기. 달성 가능하고 잘할 수 있는가? 지속 가능한가? 쉽게 할 수 있는 일인가? 삼. 하루하루를 목표 달성하고 기록하기. 목표 달성 노트를 작성하고 참 잘했어요 스티커를 붙여주기. 그리고 실행하서 하여 성공하기. 오. 목표를 높이고 다른 목표를 도전하기. 네, 다음에는 다이어트 성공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